자, 오늘 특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특허가 제품과 기술에 관련된 것이니만큼 특허받은 제품을 보여드리면서 차근차근 소개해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제 앞에 가습기가 있는데 이게 무슨 제품이냐고요? 주식회사 미로에서 특허받은 가습기입니다. 실제로 제가 쓰기도 하고요. 보니까 이 수상 내역이 어마어마합니다. 그중에 특히 대한민국 발명 특허대전 금상 수상이에요. 잘 만들었어. 예. 자, 이 발명 특허 대전이 뭐냐면 여러분 보여드립니다. 대한민국의 기술 선진국 도약을 위해서 우수한 발명과 또 신기술을 발굴하고 시상하는 자리인데요. 각 정부기관의 장관상부터 대통령상까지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발명 특허 시상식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상을 받았다. 그럼 뭐 대한민국 에디슨 되는 겁니다. 국가가 인정하는 특허 기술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미로 가습기는 어떤 특허를 받았는가? 예, 얘는요, 물을 담는 게 아닙니다. 물에 떠 있어요. 이 겉에 뚜껑을 열어보시면 물에 둥둥 떠 있습니다. 신기해요. 이런 부유식 기술, 그리고 물에 닿는 모든 부분을 다 일일이 꼼꼼하게 세척할 수 있도록 설계한 완전 분해 방식이에요. 가습기 세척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들 아시죠? 보통 가습기는 그 물 담는 부분만 세척할 수 있어요. 그런데 미로는 모든 부분을 그냥 직성이 풀리도록 다 세척할 수 있다. 그래서 특허를 받은 거죠. 자, 제품 나오는 순간 댓글 폭주하죠. 쓰시는 분들과 안 쓰시는 분들 다 궁금할 거예요. 자, 여러분이 주시는 댓글 좀 보면서 일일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네요. 좋은 질문이에요. 자, 다른 가습기도 특허 출원된 거라던데 무슨 차이가 있나요? 아, 저도 궁금했습니다. 여러분, 특허 출원과 특허 등록, 요것도 헷갈리시죠? 자, 쉽게 말씀드릴게요. 특허 출원은 발명자가 나 기술 있으니 이 특허를 내주시오 하고 특허청에다가 출원을 해요. 그러면 특허청에서 10-2020 그리고 123467 뭐 이런 식으로 중간에 출원한 연도가 들어가는 일련 번호를 발급해 드립니다. 이게 바로 특허 출원 번호인데 이건 특허청에 특허를 출원하는 모든 건에 부여되는 번호입니다. 중간에 이 출원 연도가 들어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렇게 출원된 특허들을 심사관이 심사를 하게 되는데요. 이 심사를 통해서 특허 요건을 갖춘 출원에 대해서만 등록 결정을 내립니다. 그때 받는 번호가 바로 특허 등록번호 10-1234567 뭐 이런 식으로. 이건 중간에 출원 연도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예, 이 특허 등록 번호가 있는 기술만이 독점권을 가지는 나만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보십시오.
미로의 등록번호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등록번호를 받아야 비로소 독점권이 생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특허 출원됐다고 해서 다 특허받은 제품이 아니라는 거. 자, 다음 질문 볼게요. 자, 보면 어허, 그래요. 그러면 특허 출원된 가습기보다 검증된 가습기가 맞냐고 물어보시는데 맞습니다. 아무래도 독점권을 가진 기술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보죠. 그래요. 미로에서 특허를 가지고 있으니까 다른 데서는 이제 가습기 못 만듦? 아, 그건 또 아니에요. 특허에는 권리의 범위라는 게 있습니다. 특허 출원을 신청할 때 청구 범위를 작성하는데 그 범위에 대해서만 권리를 갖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미로의 경우는요, 공기질 시각화 장치나 기화식 가습 장치, 또 가습 모듈, 이런 가습기에 사용되는 몇몇 부품들에 대해서는 특허를 가지고 있을 뿐 가습기 그 자체를 특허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기업도 다른 개인도 이 가습기를 만들어 팔 수가 있습니다. 다만 미로가 특허를 가지고 있는 이런 부품들을 사용할 수는 없는 거죠. 대부분의 특허 기술은 이렇게 기술 일부에 대한 독점, 권리를 가진 겁니다. 자, 다음 질문 볼게요. 아, 이것도 중요한 질문이죠. 예. 그러면 공기질 시각화 장치는 미로만의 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 건지 물어보셨는데 그렇습니다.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특허 등록 받은 그 기술은 미로만이 가진 고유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의 내용 바로 정리 들어갑니다. 야, 지금도 계속해서 지금 댓글이 뾰롱뾰롱뾰롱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 저만 보입니까? <laughs> 자, 아쉽게도 오늘 마칠 시간이 됐네요. 오늘 이 시간 특허에 대해서 아주 짧고 굵게 소개해 드렸는데 특허 그닥 어렵지 않죠? 네. 나만의 기술을 가지신 대한민국의 발명왕들, 저희 아들도 꿈이 발명가거든요. 주저하지 마시고 특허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술은 소중하니까요. 대박 특허 완판 가시죠!